한화 3연승 확정, 다이너마이트 타선 폭발, 노시환 채은성 합작 3홈런 7타점 맹타, 이재원 10년 만에 3루타로 팬들 환호. 한화 이글스가 거침없는 상승세를 이어가며 인천을 뒤흔들었다. 노시환과 채은성이 폭격기로 변신하며 SSG 랜더스를 상대로 타선의 화력을 마음껏 과시했고, 이재원은 무려 10년 만에 3루타를 기록하며 뜨거운 감동을 안겼다. 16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2025 신한 SOL KBO 리그 SSG와의 시즌 2차전에서 한화는 10에서 4위 완승을 거두며 시리즈 2연승, 그리고 주중 3연속 위닝 시리즈를 확정지었다. 이로써 한화는 시즌 10승, 11패를 달성하며 리그 중상위권을 향한 행보에 확실한 박차를 가했다. 무엇보다 최근 3연승이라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 그 이상이었다. 이제 한화는 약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무서운 팀으로 거듭나고 있다. 한화 2회부터 시작된 반격, 그리고 폭풍 4회, 경기 초반 흐름은 SSG 쪽으로 기울었다. 1회 말 최지훈의 2루타와 박성한, 이지영의 연속 적시타로 2점을 선취하며 기선제압에 성공했다. 하지만 한화는 오래 기다리지 않았다. 2회 초 2, 4주자 없는 상황에서 채은성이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솔로포로 응수했다. 시즌 첫 홈런이자 긴 침묵을 깨는 한방이었다. 그리고 4회 진짜 쇼가 시작됐다. 선두타자 플로리얼이 2루타로 포문을 열었고 노시환이 김광현의 체인지업을 통타해 130m짜리 역전 투런포를 터뜨렸다. 한화 더그아웃이 들썩이는 순간이었다. 이어 채은성의 안타와 이진영의 1타점 2루타로 흐름을 이어가더니 이재원이 3루타를 작렬시키며 점수를 5에서 2까지 벌렸다. 놀라운 점은 2, 3루타가 이재원이 지난 2015년 3월 28일 당시 SK 와이번스 유니폼을 입고 삼성전에서 기록한 이후 정확히 3672일 만의 기록이라는 것. 야구 팬들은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었다. 타선 전체가 펑펑, 노시환 채은성 동반 홈런쇼. 이날 한화의 타선은 그야말로 다이너마이트였다. 중심 타선의 핵심인 노시환과 채은성이 각각 멀티홈런 포함 3안타, 총 7타점을 합작하며 상대 마운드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노시환은 4회 역전 투런포에 이어 8회에는 승리를 확정짓는 3점 홈런까지 작렬시키며 시즌 4, 5호 홈런을 하루 만에 추가했다. 3타수 3안타 5타점 3득점. MVP는 두말할 필요도 없었다. 채은성 역시 시즌 첫 홈런 포함 3안타 2타점 2득점의 맹타를 휘두르며 부활을 알렸다.
올 시즌 조금씩 페이스를 올리던 그는 이날 경기로 확실히 살아났다. 플로리얼은 2안타 1타점, 문현빈도 2안타로 힘을 보탰고 황영무, 이도윤까지 고르게 출루하며 한화 타선은 12안타 10득점이라는 압도적 생산력을 보여줬다. 와이스, 또 한 번 에이스다운 투구. 마운드에서도 흔들림은 없었다. 선발 라이언 와이스는 6이닝 동안 7피안타 1볼넷 10탈삼진 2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넘어서는 완벽투를 펼쳤다. 시즌 2승째를 거두며 에이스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불펜 역시 안정적이었다. 박상원, 김범수, 김종수, 한승혁, 조동욱으로 이어지는 계투진은 SSG 위 추격을 틀어막으며 승리를 지켰다. 특히 조동욱은 9회 마운드에 올라 침착하게 마무리 역할을 해내며 팬들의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SSG, 김광현의 무너짐, 그리고 3연패의 그림자. 반면 SSG는 시즌 첫 3연패에 빠지며 급격히 분위기가 가라앉았다. 기대를 모았던 김광현은 5이닝 동안 홈런 2개 포함 7피안타 5실점으로 무너졌다. 이날 경기에서 KBO 역대 5번째로 2200이닝을 돌파했지만 결과적으로는 패전 투수가 되며 빛이 발했다. 고명준이 3안타 2타점으로 고군분투했고 박성한과 이지영이 멀티히트를 기록했지만 타선의 점수 생산력보다 투수진의 붕괴가 더욱 치명적이었다. 김민, 한두솔, 정동윤 등 불펜진 역시 실점을 허용하며 경기 후반 흐름을 완전히 내줬다. 다음은 4연승이다. 자신감 붙은 한화, 무서운 팀으로. 한화는 이날 승리로 단순한 한 경기를 넘어 시즌의 흐름을 바꾸는 큰 전환점을 만들었다. 최근 3연승, 그것도 위닝 시리즈 3연속 달성이라는 성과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타선의 폭발력, 선발의 안정감, 불펜의 집중력이 3박자를 이루며 이제 진짜 강한 팀으로 거듭나고 있다. 경기 후 김경문 감독은 노시환과 채은성이 중심을 확실히 잡아줬고 이재원의 3루타는 팀 전체에 큰 에너지를 줬다 고 평가하며 지금의 상승세를 이어가겠다 고 각오를 다졌다. 이제 한화는 주말 3연전에서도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간다. 다이너마이트 타선의 불꽃은 이제 시작일지도 모른다. 한화 이글스의 3연승과 타선 폭발에 대한 심층 분석. 한화 이글스가 SSG 랜더스를 상대로 10에서 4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승리하며 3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승리는 단순한 한 경기의 의미를 넘어 한화가 리그에서 무서운 팀으로 거듭나고 있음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노시환과 채은성의 맹활약, 이재원의 10년 만의 3루타 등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경기 초반 SSG가 1회 말 최지훈의 2루타와 박성한, 이지영의 연속 적시타로 2점을 선취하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그러나 한화는 2회 초 채은성의 솔로 홈런으로 빠르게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이 홈런은 채은성의 시즌 첫 홈런이자 오랜 침묵을 깨는 의미 있는 한방이었습니다. 진정한 전환점은 4회에 찾아왔습니다. 플로리얼의 2루타로 시작된 공격은 노시환의 역전 투런포로 이어졌고, 이어 채은성의 안타와 이진영의 타점 2루타, 그리고 이재원의 극적인 3루타까지 연결되며 점수는 5에서 2로 벌어졌습니다. 특히 이재원의 3루타는 2015년 3월 28일 이후 무려 3672일 만에 기록된 것으로 야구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한화 타선은 그야말로 다이너마이트였습니다. 중심 타자인 노시환과 채은성이 각각 멀티 홈런과 3안타를 기록하며 상대 마운드를 초토화시켰습니다. 노시환은 4회 역전 투런포에 이어 8회에는 승리를 확정짓는 3점 홈런까지 폭발시키며 시즌 4, 5호 홈런을 하루 만에 추가했습니다. 3타수 3안타 5타점 3득점이라는 엄청난 성적표는 그가 이날의 MVP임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채은성 역시 시즌 첫 홈런을 포함해 3안타 2타점 2득점의 활약을 펼치며 부활을 알렸습니다. 올 시즌 조금씩 페이스를 올리던 그는 이번 경기를 통해 완전히 컨디션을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플로리얼과 문현빈도 각각 2안타로 힘을 보탰고 황영묵과 이도윤까지 고르게 출루하며 팀 전체가 하나로 뭉쳐 12안타 10득점이라는 인상적인 공격력을 선보였습니다. 마운드에서도 라이언 와이스의 안정적인 투구가 돋보였습니다. 6이닝 동안 7피안타 1볼넷 10탈삼진 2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넘어서는 호투를 펼치며 시즌 2승째를 기록했습니다. 불펜진 역시 박상원, 김범수, 김종수, 한승혁, 조동욱으로 이어지는 릴레이 투구로 SSG 추격을 완벽하게 차단했습니다. 특히 조동욱은 9회 마운드에 올라 침착하게 경기를 마무리하며 한화 불펜의 신뢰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또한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도 눈부십니다. 라이언 와이스는 선발 투수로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고, 플로리얼 역시 꾸준한 타격으로 공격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국인 선수들의 성공적인 활약은 팀 전력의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선수 소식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